아,
그거 이쁘다.
아니 이거 팬티가 이게 우리 집에 있던 팬티인데 왜 여기 있는 거지?
네?
잠깐만. 이것도 우리 집에 있던 팬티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비슷한 디자인 아니에요?
잠깐만. 이것도 우리 집에 있던 팬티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비슷한 디자인 아니에요?
잠깐만요. 디젤 팬티 이거 내가 선물 받은 건데 왜 여기 있는 거지?
비슷한 디자인이 아닌가?
하, 진짜 팬티가 아니 몇 개야 도대체? 아니 팬티가 몇 개? 아니 여기 왜 코데즈 콤바인 이거 내가 선물 받은 게 왜 여기 있냐고. 야, 용형 어딨어? 아, 존나 열받네 갑자기. 뭐 하시는 건데요?
네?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양계랑 피파하려고.
피파를 할 게 아니라요. 지금 저랑 대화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왜 그래 또. 그만해.
아니 자기야, 저기 대화 좀 하게요.
아니 잠깐만. 양계랑 축구, 축구 대화 좀 잠깐만 하고.
좋은 말로 할 때 나랑 대화에 참여해요. 나 지금 화 안 내려고 존댓말하고 있어요.
얘 왜 이렇게 꼴깍 떨어 갑자기. 왜?
좋은 말로 할 때 의자를 돌려서 나와의 대화에 집중하세요.
아 씨발 그럼 좋은 말 해야지. 그럼 나쁜 말 하냐 형한테? 네? 아, 아.
아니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양교랑 깨요?
아니 저기 아니 저기 아니, 아니 저기에 내 팬티가 저기 팬티의 서랍에 왜 내 팬티가 여섯 개 일곱 개가 있어?
무슨 팬티?
까스텔 바작이랑 코데즈 콤바인이랑 디젤 팬티랑 내가 다 선물 받은 건데 왜 저기 있냐고. 저는요 살면서 누구랑 팬티를 쉐어해 본 적이 없는데 그쪽이랑 살면서 처음으로 팬티 쉐어라는 걸 하기 시작했어요.
아니 씨발 살면서 자꾸 왜 하루하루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야 도대체 왜?
예? 근데 그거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이고요.
아니 팬티를 입었다 그럼 입었으면 거기 그냥 입겠지. 다 같이 공용으로 쓰는 거 아니야?
팬티가 뭐 공용이에요. 내 돈 주고 내 돈 내 돈 내산인데요.
내 돈 내산이고 어쨌든 씨발 같이 그냥 입...
그래 따지면요 그래 따지면요 그쪽이 좋아하는 뭐 티셔츠 이런 것도 다 여기 다 뿌리지 그래요?
나 입고 여기서
잠깐만, 말 나온 김에 씨발 저기 옷장에도 내 옷 얼마나 있나 봐야겠다. 아니 예전에 내가 동대문에서 옷 사왔는데 그거를 시스테마 옷에 입고 있다. 내가 허락을 안 했다니까.
야 아니 내가 아니
내가 허락을. 내가 색깔 배합이 이뻐서 입은 건데 왜 왜 시스테마 할 때 그걸 입고 있냐고.
아니 그러니까 형이 그냥 입을 수도 있는 거잖아.
앞, 앞구르기 하면서 앞꿈치기 하면서. 아니 야, 너 살면서 너 팬티 쉐어해?
누가
들어와!
아니 양교는 씨발 임정이 걸 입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샤워를 안 하지.
근데 우리는 샤워할 수 있잖아.
아니 자기는요 맨날 몽정하니까 내가 싫다니까 그게.
안 빨아 그럼 팬티를 내가? 응?
아 진짜 아니 일로 와봐 진짜로.
야, 몽정이 씨발 나쁜 거야?
아니 컴퓨터 다 갖다 부수기 전에 일어나.
씨발 여자가 없으니까 몽정을 하는 거지 씨발. 야, 너 뭐 팬티에 뭐 팬티에 왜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아니 이거 봐, 디젤 팬티 이게, 아니 이게 디젤 이거 내가 진짜 기분 좋은 날에 입는 팬티가 왜 여기 있는 거지?
뭐 너 왜?
팬티가 여기 다 있고 우리 집에는 내 팬티가 없냐고. 팬티를 입었으면 다른 팬티를 입고 와야 돼. 다른 팬티는 없잖아. 자기 노팬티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그러니까 우리 집에 팬티가 열 몇 개가 있다가 하나씩 사라져서 세 개, 네 개밖에 없다니까.
하나 사주면 되잖아 그거.
사, 사, 좀 시켜, 시켜, 좀 시켜, 좀 시켜.
이게 팬티 하나 때문에 무슨 날벼락에 지금 이 시간에. 아니 뭐해 갑자기.
아니 내가 볼 때 오늘 여기서 다 찾아야겠다. 아, 여기 찾... 내가 말한 시스템아웃이야.
그거 시스템 아웃이야 냅둬.
내가 미키마우스 동대문에서 산 건데 왜 시스템?
형도 형도 미키마우스 좋아하는.
아니 왜 시스템아? 내가 동대문에 열심히 내 발로 가가
야, 나는 뭐 안 사줘? 너를?
안 사주잖아요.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사줄게.
이거 똑같은 거 사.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런 것 때문에 더 짜증나는 거야. 시스템 한다고 낙법 쳐가지고 어? 아이 뺨아리 한번 쳐버릴까 보다. 씨.
아니 그러니까 아니 왜 옷에 집착을 해? 형이 입을 수 있는 거지.
이거도 있고 이거 프리즈먹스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 이거 내가 좋아하는 브랜드. 프리...
맨날 무슨 리미티드 에디션 씨발 에디션이 도대체 뭔데?
아 이거 이거 왜 가져왔어? 이거는 왜 가...
에디션이 도대체 뭔데?
이거 왜 가져왔어요?
아니 둘기야, 여기 사무실도 같이 쓰는 거고.
저는요, 저 같은 패션 스타는요 패션에 예민하기 때문에 매...
네가 무슨 패션인데? 도대체 무슨 패션 스타인데 네가? 내가 뭐 옷을 가져갖고 뭐 세벼서 뭐 어디 짱 박아놨어?
지금 요즘에 핫한 이혼 숙려 캠프에 그쪽이랑 저 사연 내잖아요. 자기 서장훈 선생님한테 뒤지게 혼나요.
씨발 누가 똑바로 뭐라 그랬어?
박하선님이랑 진태현님한테 뒤지게 혼난다고요.
너 뭐라그래써? 너 뭐라 그랬어?
자기는 나쁜 남자야. 집안일 얘기 또 할까? 집안일 하는 게 뭐가 있어?
그땐 그때고 이땐 이때야.
그땐 그때고 이땐 이때?
두 번 얘기 안 해.
당신이 변한 적은 있어요? 카멜레온처럼 하면 변해보시던가요? 그쪽이 변한 건 입냄새밖에 없어요. <laughs> 입냄새는 더욱더 심해지던데? 왜 근데 좋아지는 건 아예 없죠?
그만해. 형 손찌검하기 싫어.
그쪽은 입냄새는 더 심해지고.
형 동생 때리는 거 싫어하고 화내기도 싫어. 그러니까 그만해.
그만 회의할 때 회의할 때 냄새 다 빠지니까 진짜 그만해요.
너 자빠질 때한테 바에서 씨발 좀 빠졌어 지금. 너 장난치는 거 아니야 형이.
자기 입냄새 일 티어예요.
이쯤에서 그만둬. 너 이, 이쯤에서 그만둬. 멈춰.
둘기가 분명히 경고하겠다. 정말 신기하긴 해요. 어떻게 나가서 맨날 우리 집 옷이 하나씩 사라지는 거죠?
이러다가 씨, 이러다가 씨발 형도 사라질까 그냥?
근데 차라리 너가 사라지세요. 나는 거 팬티랑 다 갖다 놓고.
형도 사라질까?
제발 부탁이에요.
너는 입냄새로 왜 안 사라져? 입냄새로 왜 안 사라져?
그쪽 입냄새, 그쪽 입냄새가 더 심한 부분이에요.
씨발.
그만해요.
그만해요. 나 지금 앞에서 막고 있는데 지금 <laughs> 장난 아니야.
이혼 숙려 캠프의 투견 부부가 상당히 핫했거든요.
투견?
자기는 날 더욱더 자극하면 나는 투견이 아니라 광견으로 변할 거야. 유열사.
형이 몇 번 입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내가 말할 땐 끼어들지 마요. 지금 내 볼따구에 그쪽에 타액이 튀고 있어요.
그게 에?
씨발.
자기 타액 냄새가 우액이니까.
아, 씨발.
아, 씨발 진짜 다 찾아와!
씨발. 형이 몇 번 입은 거 같다가 지랄 옌병을. 아, 씨발. 네 옷 어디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자기
네 옷이 어디 있는데? 네 옷. 다 가져가. 네 옷 다 가져가. 네 옷 다 가져가. 야, 네 옷 다. 야, 네 옷 다. 야,
진짜 왜 이거 다 정리해.
네 옷, 네 옷, 네 옷 씨발 다 가져가.
다 정리해. 다 정리해.
씨발 여덟 개? 여덟 개 다 입고 가.
다 챙겨와요 진짜로.
다 입고 가. 다 입고 가. 눈깔이랑 이빨 같은 말라 그랬지.
그쪽은요 밑에 우둘투둘난 자지털기 같은 턱수염이나 잘라내세요.
형 이천이십사 년 씨발 신들이.
턱수염이나 잘라내시라고요. 턱수염이나 진짜. 나 더 이상 얘기 안 해요.
아니 씨발 누가 보면은 제가 형인지 내가 동, 동생인지 구별이 안 가 씨발.
더 이상 하면 나 둘락으로 변신해서 피트니스 엘보랑 rock bottom 갈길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나 씨발 용서 테이크야. 그만해. 나 안 죽어.
오늘 여기서 그럼 체어식하고 뭐 로얄 럼블이라도 할래?
네가 이, 이집 네가 이쯤에서 그만둬야 되는 게 좋을 테야.
여기 싹 다 치우고 나와.
씨발.
내가 지키고 있을 테니까 나오지 마요.
네가 치워.
자기가 어지른 거예요.
나 지금 어지럽 나 지금 어지러워.
자기가 저지른 자기가 저지른 일은 자기가 주워 담는 거예요. 그래.
형 이상 이렇게 하지 마. 눈깔 돌아간다 이제. 이제 눈깔 돌아가. 삼 초 뒤에 돌아갈 것 같아. 이제 그만해.
나도 눈깔이 돌았으니까 그만해.
그만해요.
그만해라고 분명히 얘기했다.
해? 이 개놈의 새끼가 또.
나 눈 아예 돌았어.
형 나갈 테니까 나와.
들어가요. 로얄 럼블 하기 싫으면. 분명히 기회 줬어. 나 불락이야. 진짜로 기회를 줄 때 잘해야 돼요.
형이 형이 팬티 하나 사줄게. 알았어.
자기는 형이 아니에요. 나에게 있어 자기는.
형이!
자기는 지금 형이 아니라 나에게 있어 짐승이에요.
형 짐승돌로 변할 것 같아. 형이 팬티 사줄 테니까 이제 그만해. 그만해.
아니에요.
사준다 했으니까 그만해.
팬티를 앞에만 벗어놓고 다른 옷 입고 오거나 그러지 말란 얘기예요.
그만해. 그만해. 금.
이거는 나는 잘못이 아예 없어요. 그쪽이 잘못한 거죠.
그러니까 그만해. 알았으니까.
그러면 들어가서 정리를 해요. 해요.
씨발 팬티 하나 때문에 씨발 이게 무슨 날벼락 이 씨발 대가리를 씨발 쳐버릴까 보다. 개놈의 새끼.
죽기 싫으면 정리하고 나와요.
씨발 새끼. 야이 개, 개놈의 새끼야. 쌍놈의 새끼야.
구독을 할 거예요. 좋아요 눌러줘요. 알람 설정까지요. 용이를 위하여 용이 지켜봐줘요. 용이 지켜봐줘요. 야요.